맨날 닭가슴살, 소고기만 먹는다고? 지금부터 공개할 이 음식들, 단백질은 훨씬 많은데 사람들이 잘 안 먹는 의외의 음식들입니다. 첫 번째, 황태채. 백지당 무려 82.2g의 압도적인 단백질을 자랑합니다. 육식에 익숙한 사람들에겐 간과되기 쉬운 재료지만 근육 만들 때 이만한 가성비가 없어요. 두 번째, 마른오징어. 술안주로만 생각하셨죠? 마른오징어 백지엔 닭가슴살의 2배에 달하는 단백질이 숨어 있어요. 딱딱해서 잘 안 먹는다는 편견만 버리면 최고의 단백질 간식입니다. 세 번째, 햄프씨드. 생김새 때문에 견과류로만 알고 있지만 사실 소고기보다 훨씬 풍부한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요. 오메가-3까지 가득해서 건강에 일석이조. 네 번째, 참치캔. 소고기 한 덩어리 먹는 것과 비슷한 단백질을 참치캔 하나로 쉽게 섭취할 수 있어요. 저렴하고 구하기 쉬워서 누구나 단백질을 보충하기 좋은 가성비 끝판왕 음식입니다. 마지막, 파마산 치즈. 파스타나 샐러드에 조금 뿌려 먹는 정도로만 활용해서 단백질 공급원이라는 걸 잘 모르죠. 소고기보다 훨씬 높은 단백질 함량을 가지고 있어 꾸준히 섭취하면 단백질 보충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이렇게 숨겨진 단백질 깡패들을 알아봤는데요. 이 중에서 여러분이 아는 또 다른 의외의 고단백 음식은 무엇인가요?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.